신앙의 큰 복을 받으시는 우리 정장로님 네 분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굳건히 붙들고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이 흔들리고 요동하는 이 세계에 든든히 뿌리내린 신앙으로 큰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장막터를 크게 넓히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그 말씀 붙들고 우리의 삶의 지경을 활짝 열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드려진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의 지경이 더욱 넓혀져 가게 하옵소서.
아멘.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아멘.
앞으로 주어질 모든 집회 일정을 통해서도 더욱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큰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는 한없이 부족한 우리를 거룩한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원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교회로 부르셔서 지체의 사명을 이루도록 은혜 베푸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심을 하신, 그래서 우리 안에 놀랍도록 역사하실 보혜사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